안녕하세요.
행복한 동행의 시작, 용인시 기흥노인복지관입니다. 와! 네, 어르신들 최근 코로나19 확산으로 인해 우리의 일상생활 가운데서 꼭 필요한 필수품으로 자리 잡은 것이 혹시 무엇인지 아시나요?
에이, 그걸 누가 몰라요. 마스크잖아요.
아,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지금 저희가 마스크를 이렇게 쓰고 있는데요. 오늘 이 마스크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마스크. 우리는 마스크를 왜 써야 할까요? 마스크를 쓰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나를 지키고 남을 지키는 방법이기 때문에 꼭 착용을 해야 합니다. 코로나19는 감염자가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 튀는 침 등이 타인의 입이나 코로 들어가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마스크를 쓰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앞에 사진에서도 보시면 마스크를 둘 다 착용했을 경우 감염률이 훨씬 낮아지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신데요. 하루빨리 코로나가 끝나길 바라신다면 마스크를 꼭 착용해 주셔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마스크를 착용하는 게 중요한데 시중에는 너무 다양한 마스크가 나와 있잖아요. 저도 너무 많아서 어떤 제품을 어떻게 써야 될지 고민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마스크의 종류와 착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마스크는 면 마스크, 일회용 부직포 마스크, 보건용 마스크, 덴탈 마스크가 있는데요. 먼저 면 마스크와 일회용 부직포 마스크를 살펴보면 호흡이 쉽고 기침이나 재채기에 따른 비말을 막아주기는 하지만 보건용 마스크에 비하면 비말 미세입자를 막아주는 효과가 떨어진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가장 효과적인 마스크로 손꼽히는 보건용 마스크가 있습니다. 이 보건용 마스크는 식약처 안전등급 기준으로 KF80, 94, 99로 나누고 있는데요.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비말 차단 효과가 좋기는 하지만 KF99는 상대적으로 호흡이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하기에는 KF80이나 KF94 마스크로도 충분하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덴탈 마스크는 일회용 부직포 마스크와 비슷하게 생겨서 헷갈릴 수가 있으신데요. 덴탈 마스크는 본래 의료용 마스크로 식약처에서 방수 기능을 인증받은 마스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덴탈 마스크를 구매하실 때에는 꼭 식약처 인증인 의약외품 표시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마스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번에는 마스크를 올바르게 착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마스크를 착용하기 전 흐르는 물에 비누로 손을 꼼꼼하게 씻어주세요. 손을 꼼꼼하게 씻었다면 마스크로 입, 코를 완전히 가려서 얼굴과 마스크 사이에 틈이 없게 만들어주세요. 틈이 없게 하기 위해 코 지지대를 코에 맞게 잘 눌러주세요. 마스크 착용 후에는 마스크 겉면을 최대한 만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이때 주의할 점은 마스크 안에 수건, 휴지 등을 넣어서 착용하면 안 됩니다. 또 코만 가리거나 입만 가리면 당연히 비말 차단 효과가 없겠죠?
여기까지 마스크 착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셨는데요. 아연 선생님은 마스크를 버리실 때 어떻게 버리시나요?
저는 그냥 집에 오자마자 바로 벗어서 던져버리죠.
아유, 네. 이렇게 아연 선생님처럼 마스크 착용법만 신경 쓰고 마스크를 버리는 방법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 쓰지 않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잘 쓰는 만큼 잘 버리는 방법도 중요하다고 합니다. 왜 그런지 함께 알아볼까요? 마스크를 잘 쓰고 버리는 과정에서 오염된 마스크를 아무데나 아무렇게나 버리면 마스크가 외부에 노출되어 2차 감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사진에서도 보면 마스크를 잘 버리지 않았을 경우 마스크 끈에 새의 발이 묶이기도 하고 바닷속 생물이 마스크 쓰레기로 고통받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마스크를 버릴 때 마스크의 겉면은 만지지 말고 마스크 걸이 부분을 잡고 벗어야 합니다. 그리고 마스크의 끝을 잡고 바깥면이 안쪽으로 향하도록 두 번 접거나 돌돌 말아준 뒤 풀리지 않도록 끈으로 묶어줘야 합니다. 그리고 묶어준 마스크는 꼭 종량제 봉투에 버려주세요.
이렇게 마스크의 모든 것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들 알고 있는 내용일 수도 있겠지만 다시 한번 경각심을 잃지 않고 방역수칙을 잘 지켜서 코로나를 극복합시다.